안녕하세요. 부동산 인포 권일 리서치 팀장입니다. 최근 분양시장은 유월로 예정된 정부의 분양가 상한제 개편 이슈를 앞두고 분양 일정이 연기되는 모습들입니다. 경기도 분양시장도 예외는 아닌데요. 유월 경기도에서는 양평과 의정부에서 공급 소식이 있습니다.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자, 의정부로 가보시죠. 의정부시 용현동 일대에 힐스테이트 탑석이 나옵니다. 총 육백삼십육 가구 규모고요. 전용 면적은 오십구 제곱미터부터 팔십사 제곱미터까지 모두 중소형으로만 구성이 됐습니다. 자, 이 단지의 가장 큰 장점은 큰 공원을 품은 숲세권 단지라는 점입니다. 어, 축구장 구십삼 배 규모에 달하는 의정부 최대 규모의 추동공원과 접해 있죠. 때문에 추동공원의 산책로와 등산로를 뭐 사시사철 내 집 정원처럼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주변은 아파트촌이라 뭐 생활 인프라는 불편한 게 없습니다. 어, 신세계백화점, 이마트, 코스트코, 홈플러스, 롯데시네마 등 대형 마트와 문화시설이 가깝고요. 동국 사 대 부속 영석고가 단지 바로 옆에 있습니다. 그리고 솔매초등학교, 솔매중학교 같은 경우는 직선거리로 육백 미터에서 칠백 미터 거리에 있으니까 뭐 통학하기는 큰 무리가 없어 보입니다. 자, 어떤 분들은 교통호재 때문에 이 단지를 주목하실 텐데요. 단지명에 탑석역이 아닌 탑석을 붙인 데에는 어, 건설사의 고심이 짐작이 되긴 합니다. 직선거리로 송산역이 사실 더 가깝거든요. 예, 근소한 차이이긴 하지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탑석이라는 이름을 단지명에 넣은 이유는 현재 의정부 경전철인 탑석역이 이천이십오 년경에는 더블 역세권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 호재를 강조하고 싶었던 거죠. 그것도 강남과 바로 연결되는 서울 지하철 칠 호선 연장이 들어옵니다. 굉장히 매력적인 이슈죠. 현재는 전철로 돌아 돌아서 한 시간 삼십 분가량 걸리는데, 자, 칠 호선이 탑석역까지 연결되면 강남까지 한 시간 이내로 이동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이외에도 양주 덕정부터 의정부, 서울 삼성역, 수원까지 있는 지티엑스 C 노선도 근거리에 들어설 예정입니다. 예상 분양가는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어, 천칠백만 원 이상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예, 지난해 말 신곡동에서 공급했던 이편한 세상 신곡 파크프라임이 어, 삼 점 삼 제곱미터당 평균 천칠백팔십만 원 선에서 공급이 됐었는데요. 당시 최고 십삼 점 오 대 일 경쟁률을 보일 정도로 사람이 모였고 전 타입이 일 순위에서 모두 마감이 됐거든요. 자, 참고로 이 단지의 당첨 커트라인은 사십이 점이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지난 사월이죠. 더샵 리듬시티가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천육백만 원 선에 공급을 했지만 이 단지는 고분양가 관리지역 단지라 이 가격에 나올 수 있었고요. 힐스테이트 탑석은 천육백만 원 선에 나오면 좋겠지만 제가 건설사라도 이 선에서는 분양을 안 할 것 같고요. 어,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천칠백만 원 후반대, 어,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미터 기준으로 따지면은, 어, 육억 중후반대 분양가가 책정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양평으로 가보시죠. 경기도 양평군 공흥리 일원에 양평 공흥 삼 휴먼빌 아틀리에가 나옵니다. 자, 시공은 일신건영이 맡았고요. 어, 총 사백육 가구 규모의 전용 면적은 칠십사 제곱미터와 팔십사 제곱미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양평하면 뭐가 떠오르십니까? 예, 전원주택을 많이 떠올리실 텐데요. 실제로 많이 유명하죠. 하지만 최근에는 교통망이 개선이 되면서 저렴한 가격에 내 집 마련이 가능하다는 이점이 더해지며 서울 출퇴근족의 또 다른 베드타운으로 부상하고 있는데요. 이천십사 년 경의중앙선 양평역이 개통을 하고 이천십칠 년에는 케이티엑스까지 놓이면서 서울 청량리역까지 케이티엑스로는 이십 분대, 경의중앙선 급행으로는 오십 분대로 이동이 가능해졌습니다. 양평 공삼 휴먼빌 아틀리에는 이 양평역과 약 일 킬로미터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초역세권은 아니지만 양평역을 이용하는 데는 큰 무리는 없어 보입니다. 자, 이 단지는 학교, 쇼핑시설, 관공서도 가까이 이용할 수 있는 입지를 갖고 있는데요. 양평 동초등학교가 바로 옆에 있고 양일중, 양일고, 양평중, 양평고 역시 다 가까이 있습니다. 참고로 양평은 대입 농어촌 특례 입학이 적용되는 지역입니다. 단지 바로 옆에는 롯데마트도 있고요. 또 대각선에는 양평 버스터미널도 도보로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외에 하나로마트, 메가마트 등도 가까이 있고 양평병원, 양평읍사무소, 양평군청도 예, 주변에 있습니다. 자, 어떤 분들에게는 이 단지의 매력이 어, 수도권 비규제지역 물량이라는 점일 수도 있는데, 자, 비규제지역 물량이라 뭐 청약통장 가입 후 일 년 지나면 뭐 세대주, 뭐 세대원 모두 청약할 수가 있고요. 당첨자 선정일로부터 육 개월 이후부터는 분양권 전매도 가능합니다. 또한 어, 거주 의무기간도 없습니다. 분양가는 근처에 자리한 포레나 양평과 양평 휴먼빌 센트럴시티의 현재 시세로 가늠해 볼 수 있겠는데요. 자, 내년 일월 입주가 시작되는 포레나 양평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미터 분양권이 지난해 사월 최고 사억 구천백오십팔만 원에 실거래가 됐고요. 양평 휴먼빌 센트럴시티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미터 분양권이 어, 지난해 오월 최고 사억 칠천칠백구십만 원에 실거래된 바 있습니다. 자, 올해 들어서는 이보다는, 어, 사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 정도 빠진 가격에 실거래가가 올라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양평공원 삼 휴먼빌 아틀리에는 이들 단지들의 최고가에 준하게 분양가가, 어, 책정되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자, 지금까지 경기도 유월 분양단지들을 살펴봤는데요. 양평 공삼 휴먼빌 아틀리에는 전매 가능한 수도권 비규제 지역 단지라는 점이, 그리고 힐스테이트 탑석은 교통 호재, 미래 가치를 품었다는 점에서 매우 매력적인 단지들입니다. 아무쪼록 현명한 내 집 마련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